안경도 좀 쓰고 해라.
응?
안경. 안경 내일 가갖고 안경 금요일, 아니 토요일 날 가고 안경 맞추자.
어린다.
안경 좀 좋은 거 해가. 안경 좀 좋은 거 좀 맞춰.
앉아 써야 되겠다. 진짜 안 보였어.
안경 한 두 개 사줄게.
눈이 흐릿해가지고 저 큰 글씨도 막 흔들리니까 내가 백내장이 왔거든. 그래가지고 흔들리가지고 잘 기억을 못해. 눈에 쏙 들어오지를 않아. 그 눈에 들어와야 이 머릿속에도 들어오는데 안 들어와.
이 새끼 철들었나 뒤에 뒤늦게 와리 효자지리고 하는데
잘한다 이제는.
니도 장가 가봐라 개새끼야. 어? 니도 장가 가봐라. 니 부모 못 챙긴다.
응.
왜? 니 처자식 챙기고 하는 것도 힘들고 하다 보면
그래.
그게 안 된다.
맞다.
그러면 부모는 혼자 늙는 게다. 늙고 혼자 죽는 게다.
그래.
그래 부모는 불쌍하다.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엄마가 뭐 요양원도 갈 필요도 없고 한 90살까지 살다
싫어. 아프고 이런 바라지를 못해주면 자식한테 그건 절대적으로 짐이기 때문에 가야 된다. 갈 나이가 되면. 그래갖고 거기서 죽음을 맞이해야지. 요래 요래 생생하게 걸어다니다가 내일 가도 그렇게 가는 인생이 어디 얼마나 그렇게 있나 없다. 거의가 이제 막판에는 나이 들고 하면 다 아프지. 지금부터 이렇게 아파오잖아 몸이. 온 전신이. 나는 젊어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이 먹고 이래 아픈 것 같아. 아, 둘치 없고 그 화장품 그 무거운 화장품 그거 옛날에 가방 다 들고 다니면서 팔고 책도 큰 가방에 한 가방씩 들고 다니면서 책이 좀 무겁나.
시집을 잘 가지. 그러면
시집은 무슨 잘 가.
왜 그 아빠를 만나갖고 그 결혼을 해가지고.
다 끼리끼리 만나갖고 가니라. 아이, 뭐 시집은 뭐 시집은 뭐 배운 게 있나 뭐 또 뭐 가진 게 있나 뭐 있어서 시집을 잘 가노. 다 끼리끼리 만나서 사는 거지.
그래도 엄마가 좀 <clears throat> 더
내가 생활력이 강하다 보니까 그 고생을 한 거지. 어떻게 하든 나중에 잘 살아보고 새끼들 잘 키워보겠다고 그 고생을 한 거지 뭐.
그러니까 가난은 우리 이 가난을 자식한테 물려주지 말자는 주의지. 이 아들 아빠하고 내하고. 근데 우리 신랑도 너무 일찌감치 가갖고 내가 개고생을 더 했다니까. 일단은 내 환갑 때는 내가 아는 지인들하고 가야 돼.
그 아니 그 간다나 그 간다는 그 파티원들 다 모아놔라. 내 돈 줄 테니까.
다 그래 간다. 다 가자 가자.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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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갑 때는 여행 갑시다 그런다.
아니 그 갈 사람들 미리 모아놓으라고.
어, 알았어.
전액 싹 다 내가 다 지원해 줄 테니까.
응, 응.
어? 환갑 잔치를 하기는 환갑 잔치를 요즘 누가 하나?
환갑잔치는 안 하고 여행 가지.
간다고.
환갑 때, 어.
그러면 <clears throat> 엄마가 올라가 있어 뭐 엄마가 어디 뭐 강원도 뭐 강원도 어디 어디 뭐 어디 하고 딱 가면은 내가 올라갈 테니까 차하고 싹 다 다 해가 대절해 갖고 해줄 테니까는 가 엄마.
여행 가고, 응, 응. 아, 너무 많이 가면 안 좋고, 마음 맞는 사람만 한 5명 정도 딱.
5명.
어.
그 자식이 그 끼면은 불편하고 우리는 가고 다 그래서 다 안 보는 데서 다 해줘야지.
그래, 그러니까.
해줄 테니까 어디 어디 가고 싶은데.
맞다. 누가, 나는 해외를 한 번도 못 가봤는데, 해외 나가기에는 몸이 아파가지고, 몸이 아파가지고, 씨발, 괜히 또 코로나 그것 때문에 격리돼가지고 꼼짝도 잡히 감옥살이 하다가, 옷 가면 무서워서 못 가고.
음. 해외 가면 또 격리를 해야 돼 엄마. 나는 이제 해외 갈 수 있으니까 엄마 내 이제 주사 맞고 하면은 코로나 저 뭐야
나 예방접종했다.
내 맞고 하면 같이 저 태국 가자. 태국도 가고.
좀 있으면 약 나온다 하지마, 맞지마. 약 먹으면 돼. 약은 치료제고, 이 백신은 그냥 예방 차원에서 맞는 거야.
어, 어, 음,
치료제를 먹으라고. 이거는 공짜인데, 보건소에서 하는 거 공짜인데, 젊은 사람들이 맞기엔 너무 위험스러워.
주사가
우리나라가 이거 지금 예방접종 해갖고 확실하게 몇 명이 사망한 그런 기록이 확실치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이 의심을 많이 해.
그래. 그건 안 맞잖아.
그래서 안 맞는 젊은 사람들 안 맞아. 근데 요새는 막 맞출라 하거든.
음.
백신 70% 맞추기 위해서. 근데 나는 2판 4판으로 맞았거든. 나도 당뇨가 있고 천식이 있잖아. 근데 내가 화이자를 맞았어. 내가 화이자 맞고 난 뒤부터 1차 때는 모르겠다. 2차 맞고부터 이렇게 몸이 더 아프다. 지금까지. 근육통을 앓고 있다, 내가.
환갑잔치, 어?
음.
환갑잔치 내가 시급잔치 만들어 줄 테니까.
<laughs> 시겁자지.
어?
그래, 시급잔치 한번 해보자.
그 같이 갈 사람들 그 한번 와고 잡아라. 이 빈말이 아니고 엄마 내가 해줘야지. 사람들 모아갖고 해주고 해야 되는데 뭐 인자는 뭐 올 사람들도 없어.
어.
많이도 없고 제일 좋은 숙소로 해갖고 제일 좋은 호텔.
펜트하우스 영화 끝, 그 연속극 끝나고 가들 지금 어느 막 그 저기 뭐야 버려진 집에 들어가 수리해갖고 사는 거 그거 보여주잖아.
음, 음.
어? 거기 말이야. 그 동네. 그런 동네 같은데.
그런 동네에 그런 집이 있나 없지.
아니 그런 집이 말고 집은 말고 그런 동네에 벌써 바닷가도 가깝고 그 모르나 거기가 어딘가 물어봐봐.
그 거기 어딘데요? 알아볼게. 음.
나는 어?
장흥이요? 장흥?
장흥인가 하여튼 뭐 그렇더라.
음.
어.
아, 장흥이에요?
옆에 바닷가도 있고 있다 아이가 좋더라.
음,
어. 나는 뭐 제주도 뭐 그런 데보다도 그런 데가 이렇게 진짜 밭 같은 것도 있잖아.
음.
무슨 꼭 조각 만들어 놓은 것 같이 그렇게 좋대 보니까 바다고. 그러고 막 그런 데서 막 사진도 좀 찍고 막 그러고 오고 싶다.
어머니 퇴근시키자 주문 많네.
누가 안 해?
노지심 지포.
내보고 가라나.
어, 한마디 해라.
그래 알겠다 갈게. 왜 내 있으면 비밀 이야기를 못했어.
아니다.
나는 그냥 우리끼리 있잖아. 속다가게 있잖아.
그래.
속다가게 맛있는 거 먹고 맛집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또 속다가 민박 같은 집 있잖아.
음, 음,
민박 같은 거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서 모텔 뭐 이런 거 말고 민박집 얻어가지고
음, 음. 알았다. 알았다. 내가 알아볼게.
그래 그렇게
뭐 이번 엄마 이번 연도가 어?
어, 어.
다 됐네 그 뭐.
이번 12월 달
아유.
음력으로 하면 1월 달 좀 될라나. 술도 있잖아.
음.
우리끼리 먹으면 더 재밌는데 남자 없으면 안 간다 하고 이런 년도 있다.
나도 남자들하고 먹는 게 재밌던데.
어?
나도 남자들하고 술 먹는 게 재밌어.
나도 여자들하고 술 먹는 게 재밌거든. 그거 뭐 남자도 없는데 우리끼리 그거 뭐 술 먹으면 뭐하노 이지랄아.
어. 음.
왜 남자가 꼭 있어야 되노?
써니 영화 좀 틀어줘라. 그런 년들 앉혀놓고.
술 더 물라고.
어?
술 더 물라고.
소주 두 병 갖다 되겠나? 나도 이 묵기 내가 뭐 좋아서 먹은 거 아니다. 옆에 앉아있으면 눈물이 많이 난다. 내가 늙는가 봐. 음.